점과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인데, 뭐 점을 점에 대칭 이동시키거나 뭐 직선에 이제 대칭시키는 거가 나올 건데, 자, 점에 대한 대칭은 뭐 간단하죠. 뭐 여기에 만약 3이 있다. 여기에 뭐 5가 있어. 그럼 3을 5에 대칭시키면 몇이야? 여기가 7이죠. 뭐 당연히 숫자로 돼 있으면 너무 잘 하는데, 자, 문자로 돼 있으면 만약 여기가 3이고 여기가 A다. 그때 여긴 뭘까 라고 하면, 자, 일반적인 경우 애들이 여기 길이가 a-3이니까 <clears throat> 여기 길이도 a-3이라서 더해서 2a-3을 간다. 자, 시켜보면 이런 아이디어로 대답을 한다는 거고, 보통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게 되겠냐면 얘하고 얘하고의 평균이 a가 되겠죠. 평균이 a가 되는 거니까 얘랑 얘랑 합하게 되면 뭐가 돼야 돼? 자, 얘를 모른다고 쳐둘게요. 자, 얘랑 네모랑 더했을 때 합했을 때 2a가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럼 3이랑 뭐랑 더해서 2a가 된다라는 거니까 2a를 만드시고요. 3을 없애면 딱 나오겠지. 그래서 2a-3으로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뭐를 x를 a에 대칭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x랑 뭐랑 더해서 2a가 만들어져야 돼. 그러니까 2a를 만들고 x를 딱 없앤다 라는 마인드로 하게 되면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뭐 한 거야? x, y를 a, b에 대칭시켰어요. X를 a에 대칭시켰으니까 합이 2a가 돼야 돼. 그래서 2a를 만들고 x를 없애자. 얘는 y하고 b니까 y를 b에 대칭시키면 합이 2b가 돼야 돼. 2b-y. 자, 이렇게가 대칭한 점의 좌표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도형의 방정식도 똑같다라고 했어요. 자, 이건 이제 더 이상 증명하진 않을게요. 네. 다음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인데, 자, 요거는 앞선에서 우리가 살짝 얘기를 했는데, 뭐 할 때 y는 x 대칭시킬 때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했었냐면 얘하고 얘하고 기울기가 뭐다? 기울기가 서로 수직이다. 기울기가 수직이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얘를 쓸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뭐? 중점이, 자, 중점이 뭘 지난다? 얘를 지난다. 를 이용해서, 자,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쓰는 거야. 그래서 중점 조건과 수직 조건을 이용해서 연립해서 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계산이 조금 있다. 계산이 조금 있어.
자, 얘는 바로 예시로 갈게요. 자, 점 3, 마 3,2를 2,-1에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라고 돼 있어. 자, 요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5 증가했으니까 5 증가해서 7. 그쵸? 자, 3 감소했으니까 3 감소시켜서 감소하면 마 4. 자, 요렇게 이제 할 수가 있겠지. 할 수가 있을 거고, 먼저 뭐 하면 된다? 여기다 2배. 2배 한 다음에 뭘 빼? 얘를 빼면 7 나올 거고, 자, 여기다 2배 한 다음에 얘를 빼면 나오겠지. 자, 뭐 공식처럼 풀어도 되겠고, 근데 이제 공식처럼 푸는 건 문자가 등장했을 때는 공식처럼 풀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숫자일 때는 그냥 5 증가 5 증가 3 감소 3 감소 얘가 낫지 않나? 뭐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다음은 또, 자, 원을 2,4에 대칭 이동했다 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뭐 생각하면 돼? 이거 지금 원의 중심이 1,3이잖아. 중심을 그럼 2,4에 대칭시키는 게 낫겠지. 1, 2, 3이다. 3, 4, 5다. 어휴, 너무 쉽게 줬네. 그쵸? 그래서 x-3의 제곱 y-5의 제곱은 반지름 안 변하지? 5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쵸? 자, 다음. 자, 일단 일반적으로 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쉬운 방법도 좀 알려줄게요. 특히나 기울기 1인 경우는, 기울기 1이나 마이너스 1인 경우는 엄청 쉽게 풀 수가 있다. 그래서 자, 계산을 좀 해야 돼서 네, 좀 가려놨어요. 네. 자, 3,4를 자, y는 x-5에 대칭을 시킬 거야. 그러면은 자, y는 x-5가 있고 3,4가 여기 있으면 여기 있다라는 거 3을 좀 대입을 해보면요. 3 대입하면 얘는 3, 뭘 지나? 마이너스 2를 지나지. 그러니까 3,4는 요 위에 있는 게 맞겠지. 자, 그럼 얘를 어디? 자, 여기 대칭시킨 거야. 자, 이 직선에 대칭을 시키자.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뭐 a, b라고 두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생각하자. 중점이랑 기울기가 수직이다. 요 두 가지를 활용하자는 거야. 자, 중점인 2분의 a 플러스 3, 2분의 b 플러스 4가 어디 위에 있어요? 여기 위에 있는 거지. 자, 그래서 대입을 하시면 2분의 b 플러스 4는 2분의 a 플러스 3 마이너스 5. 그래서 2를 다 곱할게. A 플러스 3 마이너스 10.
잠깐만, b만 넘길까? A-b 그럼 는 얘가 마7이니까 마7 넘어가서 11 이렇게 a-b는 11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 기울기가 뭐냐면 기울기가 그럼 a-3분의 b-4가 기울기가 될 거고, 자, 요게 뭐다? 마1이다. 자, 그럼 b-4는 3-a가 되겠죠. 왼쪽 넘기시면 a 플러스 b는 7 이렇게 나오나? 그래서 얘네 둘을 연립하면 자, 2a는 18이 될 거고 a가 9가 되는 거니까 b 값이 마이너스 2가 돼서 9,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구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풀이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기울기 1인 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라면 지금 이렇게 지금 대칭을 시켰는데 기울기 1이면 이거 몇 도라고 했어? 이게 45도잖아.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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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면 그림상 지금 정확하게 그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뭐가 그려지겠어? 정사각형이 그려져. 정사각형이. 자, 정사각형이 그려지니까 실제로 그럼 좀 그림이 안 맞으니까 여기다 그릴까요? 자, 얘도 좀 안 맞게 그려놨네. 실제로 이게 정사각형이 그려지거든? 그림이 정확하지 않아. 그래서 요 점이 뭐가 된다? 3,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2가 된다고. 얘가 뭘 지나? 3, 마이너스 2를 지나지? 그럼 요 길이가 몇이야? 6이잖아. 요 길이 6만큼 또 그대로 가면 돼, 오른쪽으로. 뭐가 돼? 9, 마이너스 2가 돼서 끝이죠. 매우 간단하지? 자, 그리고 사실상 뭐 하면 그냥 끝인 거냐면, 자, 3,4잖아. 3을 여기다 대입하세요. 그럼 뭐가 나와? 마이너스 2가 나오지. 4를 여기다 대입하세요. 그럼 x가 뭐가 나와? 9가 나오지. 그럼 끝이야. 그래서 기울기 1인 경우, 마이너스 1인 경우는 그냥 요렇게 하면 끝이야. 너무 쉽게 구할 수 있다. 너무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요렇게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데, 일단 이 방법을 알아두긴 하세요. 알아두긴 하는데, 기울기 1이나 뭐 마이너스 1 나오면 이렇게 하는 거고, 기울기가 2나 기울기가 이제 뿔마 1일 때는 방금처럼 정사각형 박스를 그릴 수 있다. 자, 여기서 지금 대칭되는 거죠. 여기서 대칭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야. 3,4니까 자, 요점의 좌표 y좌표가 4일 거 아니야. 4를 집어넣으면 여기 x좌표가 나오겠지. 그래서 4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자, 여기 x좌표 3일 거 아니야. 그래서 x좌표 집어넣으면 여기 y좌표 나오겠지. 됐나요? 그리고 기울기가 그러면은 뿔마 1일 때만 좀 편한 방법이 있냐? 다른 경우도 다 있어요. 뿔마 2여도 되고 3이어도 되고 어떤 경우도 있어요. 자, 이거는 만약에 좀 문제 나오게 되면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은 자, y는 2x를 자, y는 2x를 x 플러스 1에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 자, 이것도 계산이 꽤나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임의 점 x, y를 잡아서 대칭한 점의 좌표를 자, x prime, y prime 하자. 뭐 얘도 근데 방법은 똑같아. 방법 똑같아. 일단 당연히 중점이 뭐 위에 있다, 이거 위에 있다 라는 걸 할 거고, 기울기가 수직이다, 요 두 가지를 쓰겠죠. 그래서 중점을 보면 2분의 x 더하기 x prime, 그 다음에 2분의 y 더하기 y prime. 자, 얘가 중점의 좌표잖아. 자, 이게 이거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 x좌표에다가 1을 더하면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2를 곱할게요. 그러면 x 더하기 x prime 플러스 2는 y 더하기 y prime. 뭐 일단 이렇게 둘게. 다음 수직 조건은 x 마이너스 x prime 분의 y 마이너스 y prime이 뭐다? 마 1이다. 알겠지? 그럼 이것도 y 마이너스 y prime은 x prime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방식이 나오겠네. 자, 우리는 뭘 구해야 돼? x prime과 y prime의 관계식을 구해야 돼요. 자, 그러면 x를 뭐로? 뭐 x prime이나 y prime으로 표현을 하고 y도 x prime이나 y prime으로 표현해서 뭘 만들자? 관계식을 자, 만들자라는 거야. 일단 연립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럼 얘가 x prime 마이너스 x는 y 마이너스 y prime 이렇게 두자. 그래서 바꿔서 그 다음에 일단은 뭘 해야 되냐, 더해볼게요. 자, 더하면 누가 사라져? X가 사라져서 y가 구해지겠지. 그러면은 이게 2x prime 플러스 2는 2y가 될 거고, y는 x prime 플러스 1, y를 뭐 이런 관계식으로 만들어냈죠. 그 다음에 빼볼게요. 빼게 되면 y가 사라지지. 그래서 2x 플러스 2고요.
여기 보이니? 여기서 이거 빼니까 2x고 사라지고 플러스 2 이렇게 한 거야. 그다음 y, y 사라지고 여기서 이거 빼면 2y prime. 자, 그래서 x 플러스 1이 y prime, x는 y prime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우리는 x하고 y 관계식은 뭐라고 알고 있어? 요거로 알고 있잖아. 역시 또 집어넣는 거죠. Y prime 다시 y 자리에 x prime 플러스 1은 자, 요 x 자리에 얘를 집어넣게 되면 2y prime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x prime 마이너스 2y prime 플러스 3은 0. 자, 이렇게 식이 나오지. 그래서 뭐하고? 자, 얘하고 얘하고의 관계식을 만들어낸 거야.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뭐만 하면 돼? prime만 떼주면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은 0이다 라고 해서, 자, 꽤나 좀 복잡한 식이 나오지. 그럼 이것도 계산이 상당히 많죠. 계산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물론 또 방법은 있다. <laughs> 자, 방법을 역시 또 잘 강구를 해보시면, 자, 임의의 점을 하나 또 잡아보는 거야. 얘가 지금 보면 여기가 1,2라는 교점을 찾을 수가 있네. 원래 그냥 1을 대입해 보려고 했는데, 아, 이게 교점이 돼버렸네. 그러면 얘는 2,4를 지나고요. 자, 얘는 2,3을 지나니까 2,4가 뭐 이런 점이 있겠지. 걔를 그럼 여기다 대칭시키는 거야. 그럼 요건 정사각형 잘 그려지네. 2,4를 y는 여기 x 플러스 1에 대칭을 시키면, 자, 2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y좌표가 3이죠. 그래서 이 점이 뭐다? 이 점이 2,3이다. 그래서 요 점이 무엇이? Y좌표가 3이 된다 라는 거고요. 자, y좌표는 4를 자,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x좌표가 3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점이 뭐다? 4,3이다. 그러면 여기 4,4인 거지. 그럼 요 점이 x좌표가 4라는 거죠. 다시. 자, 미안. 여기 4면 여기 3이지. 미안. 3,4잖아. 여기가 3이죠. 다시 좀 정리할게요. 자, 여기가 자, 2,4라고 잡았어. 그럼 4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x좌표 3이니까 여기 y 3이다.
뭔가 자, 요 점이 뭐가 되는 거니? 3,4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x에다가 뭘 넣으면 x에다 2를 넣게 되면 그때 y좌표 3이지. 그래서 뭐가 자, 요 점이 뭐가 된다? X가 2고 2,3이 된다. 아, 그래서 얘는 그럼 3,3을 지나네. 3,3을 지나고 2,3을 지나잖아. 그러면은 뭐 2,3 뭐야? 아, 다시 2,3이 아니라 자, 그리고 교점 하나만 더 구하면 되지. 이건 2x랑 뭐랑 x 플러스 1. 자, 이거 연립하면 x는 1이잖아. 그래서 1,2가 교점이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자는 거야? 어차피 직선이라는 게 나오는 거가 확신하면 점 하나를 구하고 얘는 어떻게 해서 구하고? 대칭해서 구하고 그 다음 나머지 하나 점은 또 하나의 점은 교점으로 구하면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교점 구하는 거야 너네들이 당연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 금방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대칭시키는 거 기울기 1인 경우 대칭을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지. 방금처럼 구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기울기보다 1에서 3으로 갔으니까 2 증가할 때 2에서 3으로 갔으니까 1 증가. 기울기 2분의 1이네요. 그래서 좀 지울게요. 기울기 2분의 1이고 3,3을 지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만들면 되겠고 2 곱하시고요. x-3 플러스 6. 그러면은 2y는 x 플러스 3. 그래서 2y 넘겨주면 얘랑 똑같아지겠지. 자, 그리고 하나 더 좀 하면 기울기 1인 거는 사실 너무 잘 알려진 게 많아요. Y는 2x, 기울기 2짜리를 기울기 1짜리에 대칭시키면 기울기는 2분의 1이 된다. 즉 뭐 ax는 뭐가 된다? a분의 1x가 된다. 이거야. 자, 이것도 뭐 증명은 어디서 하면 돼? Y는 x 고 기울기가 a라고 치자. Y는 ax라고 칠게. 그럼 얘는 어딜 지나? 반드시 1,a를 지날 수밖에 없죠. 근데 얘를 y는 x에 대칭시키면 어떻게 돼? 이거 뭐 a, 1 아니겠어? 그럼 당연히 기울기가 a분의 1로 바뀌겠죠. 그래서 역수가 되는 거야. 여기 대칭시키면 기울기 뭐가 된다? 역수가 된다. 그럼 대칭해서 3,3 찾고 교점을 안 구해도 기울기 뭐라는 거 알면 2분의 1이라는 거 알면 사실 그냥 바로 요거로 풀면 가장 빨리 풀 수가 있겠지.
기울기 1이라서 가능한 거긴 한데 뭐 이렇게 방법이 또 있다. 그리고 뭐 또 다른 방법이 있긴 해요. 있긴 한데 일단 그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릴게요.